안녕하십니까, 홍성수 관장입니다. 낮에는 체육관에서 열심히 아이들과 운동하고, 밤에는 저의 짝꿍 인생의 동반자가 운영하는 편의점에서 잠깐 어, 판매를 도와주고 있습니다. 지금 야간 몇 시간 하고 이제 동반자와 교대할 시간인데 어, 마지막 점검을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지적사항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여러분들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심사위원님께 경례 준비! 태극 일 장 구령 맞춰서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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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쉬어. 어, 하진이 옆에 이현주 준비! 태극 일 장 구령 없이 시작! 바로 쉬어. 어, 하진이는 들어가서 자리에 앉으세요. 일어선! 어, 목소리는 원준이가 씩씩했고 민준이는 아직 안 일어나, 어, 일어났어요. 잘했!
정조.
정조.
어, 목소리는 성준이가 씩씩했고 민준이가 아직 어, 앉았어요? 어떻게 앉았어요, 형아가? 어, 형아처럼 앉으세요. 할 수 있죠? 할 수, 아기, 어, 여기.
아기야, 아기, 나 이제 아기야.
아기도 할 수 있어요. 삼 대 예. 일어선! 태권 했어요, 민준이. 준비! 태극 일 장 구령 맞춰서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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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구령 없이 일장 시작! 바로 주춤선 기본 일 동작 시작!
아래 바퀴, 아래 바퀴, 몸통 바퀴, 몸통 바퀴, 얼굴 바퀴, 얼굴 바퀴, 몸통 움직이기.
안 한 친구 누구예요? 태권 안 한 친구? 바로 쉬어.